주워서 나에게 오라. 아, 지금 건너는데요.
어, 건너, 어, 쏜다, 쏜.
아!
야! 고춧가루 성공.
아하, 로피님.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넘어왔고.
어, 발견했어요.
야!
아, 윤띠 선수. 아, 아, 네,
야, 그로자형 다운.
신고하고
어, 바로 확킬. 아, 발, 발견했어, 발견했어.
어, 봤어요.
아, 와, 헤드.
아,
야, 파누엘님이. 봤어요, 봤어요.
아,
야, 했네요. 아, 같이 보고 있어요.
아, 기다리, 아, 네.
야, 승리.
아,
네, 두 명 다 발견했고.
아, 드디어.
야, 시커리타 승리.
나이스.
어,
어, 이거 육 번 팀과 일 번 팀.
개경님 다운됐고요. 파리님이 에미사로 개경님을 다운시켰어요.
로피님도 다운됐습니다, 지금.
푸시합니다. 아, 다운. 아, 팔 번 팀 해야 되네요. 민거님
그렇죠. 어,
다운. 아까 다운됐고요.
여기서 수류탄이
아, 와, 지금 십육 번 팀 싸우고요. 십. 아, 소원님 잘 쏘네요.
당했어요.
다운했어요. 파리님 지금 삼 킬.
나이스!
아, 빨라요. 없네요.
과연
나이스. 폭으로 지금 오 킬.
과연 이걸,
집에서 나왔어요. 야! <laughs> 야, 갱추가루팀 승리.
아, 이게 다리가 보이죠, 다리가. <laughs> 아, 이렇게 갱구행이랑 파링 총 들었어요.
야, 축하합니다.
과연 임팩트!
야, 바로 앞에까지.
어, 헤어님 받아먹으면서. 아, 헤어님 좋아요.
아, 광대님.
봤어요, 봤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쏩니다.
아, 깔끔하게 다운.
아, 이렇게 갱군이 다운됩니다.
어, 지금 러, 와!
아, 막힙니다.
어, 꽃님님이랑 지금 혜은님 만났어요. 어, 야, 꽃, 어, 로피님이야, 로피
이다!
성공했죠. 야.
봤어요. 이걸, 아!
님 어디 있어요?
화염병?
과연,
아유, 나무에 맞았어요. 화염병이 나무에 맞았어요. 어, 그래도 본. 아, 가오님이 꽃남님이랑 동수님.
아,
아, 동수님이 꽃남님.
누가 꽃남님
신부님은 드라이브를 아주 제대로 즐기시는데?
신님과 가온이 만납니다.
오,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아,
<laughs> 어, 지금 로피님, 나생님,
과연,
삼, 삼뚝이에요. 둘 다 삼뚝이에요.
아, 강력한 우선인데,
아, 와, 로피님, 피엠님 쪽으로 뛰어가고 있는데, 아, 보이는 위치네요.
아,
어, 지금 바바님이랑 천일이랑 만나겠어요. 서로, 서로 알고 있네요. 소리를 들었어요. 바바님은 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뛰어나오겠네요. 깔끔하게 처리하고, 지금 파리님이 육디님 쪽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아,
일어났네요.
과연, 아, 유띠 선수!
아, 야. 호리님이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움프 소음기예요. 어, 발견했어요.
어, 일어났어요.
아, 발견 못하고 일어났네요. 야, 깔끔하게.
아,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로피님까지 개피거든요.
어, 과연, 아,
아, 천일님이 로피님까지 정리를 하고.
어, 갑니다!
야, 천일님 역시.
아! 아, 축하드립니다, 천일님.
야, 깔끔하게 파리님 마무리하고 오 킬로 우승하셨습니다.
어, 오 킬, 오 킬, 오 킬.
야.